어, 왜 뭘, 음,
형, 여기서 정치 이 잡담입니다. <laughs> 올릴 수도 있고 안 올릴 수도 있어. 근데 한동훈 연락 가면 잡혀 들어가나? 응?
뭘 자꾸 들어가. 아, 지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뭐.
응?
그 아니 지금 변희재 그 변희재는 왜 안 잡아넣어?
열- 열받더라고.
연일 그 지금 계속 그 태블릿 조작의 주범으로 한동훈, 윤석열 뭐 서로 목숨 내놓기 뭐 집 앞에 가서 어?
응? 응, 응.
어?
근데 변희재는 변희재는 왜 안 잡아가?
시위하고
어, 시끄럽네. 아, 씨.
안 잡아가나? 못 잡아가지.
응?
안 잡아가는 게 아니라 못 잡아가지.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야,
왜냐하면 그 사건이 본격적으로 이슈화 다시 한번 이슈화돼서 법원에서 그렇게 되면 지금 너무나도 그 일목요연하게 그 아주 체계적으로 그, 그 빼박 증거들을 그 책에 출, 그, 뭐, 나는 구체적으로 이렇게 보지는 못했는데 지금 그거 읽어본 사람들 지금 변희재가 저렇게 자신하는 게 지금 완전히 그 smoking gun들이 거기에 아주 어, 뭐 일목요연하게 나열되어 있고 뭐 이래서 어.
음, 네. 어, 그거 알아요, 형? 그 한동훈 휴대폰 사건.
아, 봤어요. 신문에서 저기 어 뉴스에서. 야, 그걸 경찰 수색까지 그것도 그 강력계 경사 그 차- 어디 장충체 장충체육관에서 한 거야? 뭐 하여튼 그 체육관에서 자기 그 휴대폰 잊어버렸다고 전체 그 체육관을 수색을 하고 강력계 형사들이 떠서 그게 이게 얼마나 직권 남 남용이라고 보는데
몰라. 음, 음. 거기 내 보니까 뭐라 그냥 지나가는 개가 웃겠다.
야,
어? 휴대폰 갖고.
예, 아 지금 어- 그러게 이 사회가 지금 시대가 지금 이상하게 <clears throat> 지난 미국에서 트럼프가 이천십육 년에 대통령 된 이후에 말이야.
어, 음,
이 전 세계적으로 이게 어 어떻게 지금 더 그냥 거꾸로 가는 뭐 윤석열부터 해가지고 뭐 김건희 이거 완전히 무슨 그 서태후 뭐 과거에 태어났으면은 뭐 그 아주 그, 그 악녀들 있잖아요.
음. 좀 역사 일단 역사상 이, 이 한국 역사상 이, 이런 이런 대통령, 응?
어, 어, 없었지.
영, 영부인 이건 정말 one of worst 최악 아니야, 최악?
음. 어, 최악이고 대통령도 최악이고 아무런 국정 철학도 없고 심지어 옛날에 군사 독재는 <laughs> 나름대로 지금 이거 이거 비교해 보면은 아무런 너무 그
어떻게 음. 뭐 철학이 있었어. 단순 무시 단순한 철학이 있긴 있었어.
있었지 있었는데 지금 너무 무식해.
어?
너무 무식하고 그거 그냥 어디 그 수도
음. 아니 정말 아무런 생각이 없어. 그 전두환은 그래도 생각이라도 했어요. 내가 생각하기에는.
네. 음,
어? 근데 윤석열은 아무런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수능 있잖아. 수능 고난이도 문제가 음, 고난이도 문제가 음? 문제다. 사교육의 원이다. 그러니까 바로 그거 실행에 옮기잖아. 밑에 사람들이. 이건 말이 돼? 어? 고난이도가 문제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좀 discussion도 하고 그러는 게 원리 아니야.
음.
근데 바로 그냥 고난이도 문제를 없애버리는 거야. 이게 말이 되냐고. 응?
하하.
아, 난 미, 미,
그 뭐 킬러 킬러 문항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지 지금.
예.
아니 그 그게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
없어지는 거야, 이번에 거의 기, 기정사실화 됐어요. 그것 때문에 사교육이 부, 부채질 된대.
Really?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그 아니 그러면 사 사교육이 더 부채질 된다고?
그것 때문에 킬러 문항 때문에 세계, 사교육이 심해진다는 그런 원리예요.
음.
이런 말도 안 되는 원리.
아 그렇지. 아 그런 건데. 아니 그런데 지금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지금 어떻게 되는가 학원가는 만약에 그 킬러
학원가는 더 좋아지지. 킬러 문항이 없어지니까 준킬러 문항을 일 등급에서 이 등급 갈르, 가르는 게 킬러 문항이거든.
더 좋아져. 어허. 하하하하. 음, 음.
근데 공부 잘하는 애들은 일 등급을 많이 어? 확실히 자기는 일 등급이란 얘기지. 킬러 문항을 통해 가지고. 근데 준킬러 문, 문항이니까 이 등급 애들이 이제 만만하게 나도 킬, 어? 일 등급이 될 수 있다.
어.
그래서 준킬러 문항에 몰빵하는 거지. 일 등급은 완벽하게 되는, 완벽하게 맞게 되는 거고.
아, 그게 또, 야, 그게 진짜 한쪽을 그러면 한쪽으로.
그러니까 사교육이 더 필요해. 사교육이
야, 더 몰려.
어, 더- 야, 뭐 수학을 얘기하는 건데 지금은.
야, 참, 진짜 사교육에 대해서 너무 단순무식하게 생각을 하니, 그렇게, 어? 참, 무슨 윤석열이가 정, 뭐, 전문가라고 입시?
그러니까 아,
<laughs> 그 수사 좀 몇 번 했다고, 아이고.
아이고, 예, 하여튼 아 지금
아, 아, 나 아주 그 쌍으로 한동훈, 윤석열, 김건희, 이건 지금, 야, 뭐,
나락가리 머리, 말이 아니에요 지금. 아 모르겠어. 아 회의가 너무 넘쳐 지금.
그러게.
그냥 이 나라에서 탈, 탈출하고 싶어.
그 총선에서, 총선에서 다시 몰아주면 민주당, 저기 수박계 의원들 좀 이번에 다 제외시키고 뭐 이낙연이 또 등장을 다시 또 등장을 해가지고 참 어, 왜
예, 예. 음. 아 미치겠어요. 이낙연 그 이번에 적나라하게 나왔더만 이낙연 지지자랑 뭐 저기 이재명 지지자랑 연락이 싸우더만.
어, 뭐, 그게,
응? 근데 그게 그게 뭘 의미하냐면 총선 때 아니 대선 때도 그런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을 의미해. 그거는 무- 무슨 얘기냐면 이낙연 지지자가 많은 사람들이 윤석열을 지지했다는 얘기.
그치? 응, 어,
아니면 투표를 안 했든가.
그치? 어,
에? 그러면 이낙연은 그걸 딱 보고 자기가 이제 사퇴를 해야 돼.
그러게.
아니, 그 지금도 싸운다는 건 뭐예요? 맞는 얘기 아니야? 예전에도 싸웠다는 얘기 아니야. 그리고 이게 많은 사람들이 차라리 이런 사람들이 있다니까 차라리 이재명 찍느니라 윤석열 찍겠다.
음, 윤석열 찍겠다.
그런 사람도 많았어.
그리고, 음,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뭘 의미해? 이낙연 책임이 아니야.
음, 음,
어? 이낙연 지지자들이 책임이기도 하지만 그걸 책임을 져야지.
음.
음. 내, 내 논리가 틀렸어요?
아니, 맞았어.
맞았지?
내가 볼 땐 그래. 그 지금 이, 결국은 이게 내부 분란에 의해서 그 이- 사실 대장동이라는 거 이낙연이 그 들고 나오지 않았으면 그걸 다 알려줬을까? 거기에서 그걸 갖다가 근데 결국 지금 드러난 건 뭐야? 하나 그게 아니라 지금 이재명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국힘과 그 어떤 뭐 오백억 클럽 돼가지고 지금 뭐야 박영순이 뭐니 이거 지금 다 튀어나오고 결국은 이게 부산저축은행까지도 이제 가는 문제인데 이게 완전히 이거를 갖다가 이걸 정치적으로 악용을 하든지 하다 보니까 결국 다 어 뭐 결국 자기 당.
아,
그러니까 결국 나 몰라. 이, 이낙연의 마이, 마인드가 이재명이 되느니 윤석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차라리 윤석열이 되는 게 그 그래서 이제 이게 아 참 한번 여기 꽂히면 나이와 상관없이 그 마약 같은가 봐.
맞아.
여기 그 어떤 정권욕에 아, 보면은 거의 마약이야.
음, 마약이래잖아. 옛날에 디제이랑 와이에스도 그래서 갈라진 거 아니야.
달라지지. 그리고 그 사람은 지금은 이제 너무 나이가 들어서 아니겠지만 누구야?
응?
그 디제이 때 그 노무현 때 계속 나왔던 사람.
이회창?
어, 이회창. 얼마 전까지, <laughs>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계속 나왔었거든. 박근혜 할 때도.
이인제.
계속, 어?
이인제도 개생, 이인제도.
이인제도 이게 한번 여기에 꽂히면, 어, 포기 못해. 이거 마약이야. 마약보다 더한 것 같아.
아, 그렇죠. 아, 하여튼간,
여기에 똑같네. 이 지금 저기 이낙연도 아 근데 내가 볼 때 그 측근들 그 측근들이 계속 부추기니까 옆에서 이제 이, 이제 이, 사실 이재명 아니 이낙연을 이- 이제 그쪽에서는 이용을 하는 건데 다시 뭐 근데 이낙연이 온다고 결국 바뀌어지진 않는다고 내가 볼 때는 전혀 바뀌어지진 않는데 자꾸 이쪽에서 어 지금 흔들려고 하는 거지.
음. 들은,
그리고 공천 문제도 있고 뭐 이러면서 나름대로 그치? 그 이재명 그 결국은 이게 뭐 타격을 입히진 못할 거야. 근데 이제 자꾸 이게 흔드니까 이게 결국
아, 하여튼간 뭔가 좀, 어, 아, 윤석열 빨리 내려오면 좋겠어.
뭐 팀에서 이걸 가만히
아,
그 아니 박근혜 때 뭐, 차라리 박근혜는 일 년 남았었잖아.
음?
박근혜 때 우리가 탄핵을 시켜 한국 우리가 탄핵을 시켰으니 이게 또 탄핵 이게 이제 많이 이제 많이 중도들은 이제 그런 거에 이 탄핵 그 protest에 문- 지쳐 있다고 차라리 다시 돌이켜 생각해 볼 때 박근혜 그냥 일 년 채우고 탄핵은 지금 그냥 밀어붙여야 되는 건데 이게 내가 볼 때 어? 안 그래?
맞는 얘기다.
아, 그 박근혜는 거의 다 끝나가고 있었는데
아, 아니, 하야하면 되지, 하야. 자기가 책임감, 책임을 통감하면, 아니야, 하야해.
그렇지, 그렇지. 박근혜도 시계를 거꾸로 돌려놨다면 차라리 하야를 이제 택했었을 거야. 하야를 택하고 이 탄핵은 윤석열을 탄핵시키고 이 지금
아니, 아니, 그냥 윤석열이 지금 상황에서 다 하야 스스로 할 수 없나? 윤석열.
아, 그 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 도저히 자기 자리가 아니라 윤석열이 이 어쩌다가 그냥 소가 뒷걸음치다가 쥐잡듯이 이게 지금 대통령이 돼가지고 어?
그러기 위해서는, 하야하기 위해서는 그 누구야, 그, 김건희가 하야를 하라.
지금 음.
너가 하야해. 그러면 하야할 거야. <laughs> 김건희가 하야를.
어, 근데 이제 김건희의 기가 아, 우리가 생각하는 정도는 아니고 어, 이 사람은 지금 아주 엄청 참 이 여자가 과거에 태어났다면 이, 이 사- 이게 지금 서태후나 측천무후나 이런 거에 이제 버금가는 이게 진짜 이, 이때 태어나가지고 지금 저러고 있는데
김건희가 잡고 있잖아. 네. 어, 지금 영감이 왔는데 김건희가 김건희를 무, 무너뜨려야 돼.
음, 음, 음,
그래야지 김건희의 멘탈을 무너뜨려야 돼. 그래야지.
음.
예?
김건희의 멘탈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천공을 좀 잡아야 되거든.
성공을 어, 이야, 대단하다.
절대적 지주인 천공을 천공을 잡아야 돼.
어, 네. 성공 잡읍시다.
천공을 잡고 그냥 어, 거의 그 천공을 신처럼 뭐 천공의 그 메시지를 신처럼 떠받든데 김건희가 그런 것 같아.
어, 음,
지금 그리고 뭐 김건희가 지나간 자리에 천공이 가서 다 그렇게 길을 다스려주고 막 이런 관계인데 이거는 상상 우리가 지금 상상 이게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음, 게 아니야.
네,
지금 엄청난 뒤에 뭔가 지금 야 나는 근데 어떻게 우리가 지금 이십일 세기에 야, 아직도 좀 그렇게 사니 그치?
네. 어, 아, 그럴 수가 있지.
이 종교 그 참 종교학에서 다루는 문제들인 거거든.
아,
다 그런 것들이 그 인문학과 연관지어서 이게.
알겠습니다. 아, 하고.